까지 전부 다 크림을 싹 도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전부적으로 다 크림을 도포를 하고요. 1번에 2번을 보면은 밀기가 있죠.
예.
밀기는 손을 이런 식으로 해서 모지구를, 이걸 모지구라고도 하고 엄지손가락이라도 합니다.
예, 여보세요?
모지구를 겹쳐서 발바닥으로 모지구로 쓸어 내리면서 발바닥이 어떤 상태인가를 감지를 합니다.
아, 사장님이세요? 예.
이런 식으로 쓸어 내리면서
어떤 것 때문에?
이러면서 이분의 발 상태가 어쩐가 이렇게 정보를 지금 수집을 하는 중입니다.
예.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예.
자, 4회에서 5회 정도, 4회에서 5회 정도 이렇게 밀기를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밀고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2번. 지금부터는 지골. 지골이 발가락 부분을 지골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중족골, 그 다음에 종족골. 그 세 군데를 터치를 할 거예요. 지골에 두 가지 동작이 있어요. 지골 2번과 3번이 지골을 터치하는 방법입니다. 발가락을 마사지 해주는 법인데 이런 식으로 릴렉스를 시켜줍니다. 이런 동작을 많이 해보셨죠? 이런 식으로 발을 긴장을 풀어주고 릴렉스를 시킵니다. 한 10회 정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2번은 지골 마사지 두 번째 동작, 3번은 발가락 잡아주기인데 발가락 사이사이를 다 지압을 해주는 겁니다.
어디 말씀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잡고
예.
중족골을 자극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로그인 해야죠.
그리고 엄지발가락은 넓으니까 이쪽 손으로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줘요. 자, 감이 어때요? 이런 감각은 처음 느껴보시죠?
네.
이렇게 지골 마사지를 해줬습니다. 발가락, 그 다음에 중족골은 지금 우리가 발의 중족골을 보면 아치가 되어 있죠.
저 신기해.
이렇게 발이 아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치의 역할은 위에서 내려 누르는 중력을 흡수하는 건 그런 장치예요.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면서 위에서 걸으면서 발을 걸으면서 이런 식으로 충격 흡수를 해주는 게 아치의 어떤 역할입니다. 그래서 아치를 한 번씩 펴주는 역할인데 이런 식으로 잡고 아치를 한 번씩 눌러줘서 일자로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아치를 일자로 한 번씩 펴줍니다. 중족골을.
아무것도 안 보이나 보시죠?
자, 이렇게 종족골을 터치를 해준 방법이 끝났고, 이제 종족골만 남았어요. 종족골에서도 두 가지 방법.
연락드리겠습니다.
종족골을 잡고 돌려줍니다. 이게 몇 번이냐면은 5번이죠? 종족골이요. 종족골 돌려주기에 이렇게. 이런 동작도 많이들 해보셨잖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돌려주고 반대로도 돌려주고. 이게 종족골 돌려주기. 그 다음에 6번은 종족골 쓸어주기는 발바닥을 이쪽 부위로 쓸어주는 거예요. 쓸어줘서 끝에서 종족골을 잡아주면은 그 크림에 의해서 미끄러져서 올라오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밀어주고 지그재그로 한번 써. 감이 좋죠? 자, 이렇게 종족골을 자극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순서가 크림을 펴서 전체적으로 다 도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밀기가 하고 지골 마사지 두 군데, 종족골 한 군데, 그 다음에 종족골에서 두 군데 그렇게 있었죠. 순서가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발바닥에 두 군데, 발등에 두 군데, 발목에 두 군데, 착, 착, 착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순서가. 그러니까 외울 것도 없어요. 순서만 알으면 됩니다. 그래서 발바닥에서 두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 그걸 보여줄 건데요. 그래서 이걸 할 때는 의자가 바퀴 달린 의자를 앉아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편하게, 예, 그런 의자를 앉아서 해야 됩니다. 이 발바닥을 이쪽 제일 도톰한 부분 있죠? 도톰한 부분. 이 부분 제일 가운데를 혈자리가 이제 어제혈이라고 해요. 어제혈. 폐기능에 좋아하는 어떤 그런 어제혈인데 이걸 대어제라고 해요. 이 부분을 대어제. 그리고 이 부분을 소어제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 가운데를 수근, 손에 시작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수근, 수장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 대어제로 발바닥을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그리고 반대손은 같이 쓸어서 내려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쓸어서 내려갑니다. 대어제로 그리고 내려가는 거예요.
자, 나중에 이제 배우겠지만은 지금 이쪽 부분에는 쏙 들어간 부분은 어디냐면은 우리가 소화기계통, 여기 소장, 결장 다 있단 말이죠. 그 부분을 쓸어 내려주는 건데 비만인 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거꾸로 올려줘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오랫동안 음식물이 머물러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되게. 그래야 포만감이 있어서 음식을 많이 섭취를 안 할 거죠. 일반 사람들은 아래로 내려줘야 돼요. 소화가 잘 되게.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밀어 내려줍니다. 대여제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은 주먹 쥐어서 이 부분을 지관절이라고도 해요. 지관절. 지관절로 끌어서 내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바닥에 두 가지 동작이 끝났어요. 이제 발등으로 올라와야 되겠죠? 발등에서 발등 짜기 9번. 발등 짜기는 이런 식으로 손을 잡고 발등을 이런 식으로 짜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기만 하셔서 그러는데 이따가 시범을 이제 서로 이제 모델 돼서 했을 때 보면은 굉장히 이런 동작들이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요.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너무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짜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작, 발등의 두 번째 동작은 모지구 엇갈려 쓸어주기. 이런 식으로 발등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싸줍니다. 엇갈려서 모지구라겠죠? 엄지손가락이라도 하고 모지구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감싸줍니다. 그리고 모지구 엇갈려 쓸어주기예요. 자, 그리고 이 복사뼈 아랫부분 있죠? 쏙 들어간 부분, 양쪽. 이 부분이 발반사 지점으로서는 고관절이에요. 여기를 자극을 해주는 게 고관절을 자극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자극해주는데 이렇게 해주는 것보다도 돌려주면서 오면서 자극을 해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돌려주면서 중지로서 그 부분만 이렇게 파주면 돼요. 고관절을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서.
예, 회전하면서 복사뼈를 회전하면서 이런 식으로 아랫부분에서는 쏙 들어간 부분에서는 자극을 해주고 나오는 겁니다. 이게 고관절 돌려주기. 자, 12번은 발목에서도 두 동작이 있다겠죠? 고관절 하나, 그리고 발목을 잡고 이런 식으로 짜주기. 이렇게 발목을 짜줍니다. 파이프 돌리듯이 이런 식으로.
자, 됐고, 그 다음에 13번은 정맥, 동맥을 이 모직으로 쓸어 올려주랍니다. 위로 쓸어 올려주는데, 동맥은 압이 강하기 때문에 근육 깊이 들어있다 했죠.
예.
정맥은 압이 없기 때문에 바깥에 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혈관이 보이는 것들은 이게 거의 동맥, 정맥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파랄까요? 피가 빨간데.
정맥계에 문제 있어요.
왜 그럴까요?
혈관.
정맥에 혈관에 간단해요. 혈관 색깔이 파란색이에요.
푸른색.
<laughs> 그 안에 지나가는 혈액은 보이지 않을 뿐이고 혈액이 파란색입니다. 이게 바깥에 혈관 색깔이 파란 색깔이에요.
바깥에 있다 보니까.
유명한 검은 사람이 있다면서.
예?
검은 색깔.
검은색깔 액션에 근거 없는 얘기 하지 마세요.
이거는 빼내면 공기하고 접촉되면 까매져요.
<laughs> 자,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혈관, 깊은 혈관이 있고 이 비골에서 밑에 혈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안쪽으로 모직으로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막힌 부분 뚫어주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아야, 아파라.
저거 진짜 시원합니다.
이걸 손가락으로 구부리지 말고, 구부리면 아프죠?
아파요.
그러니까 딱 펴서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밀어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아픈데 왜 그럴까요?
이 부분은 우리가 노폐물이 혈액이 와서 여기서 다 소화를 하고 끄집어 올라가는데 막히는 부분이 어디에서 아예 막히냐면은 이 아킬레스건 뒷부분하고 여기 이 부분, 여기를 이제 음능천이라 그러는데 음능천 이 부분이 도톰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살이 아니에요. 다 노폐물이 쌓인 것이지. 그리고 사타구니라고 하죠. 서해부. 그 세 군데에 막힙니다. 그래서 하체 쪽으로 혈액이 공급이 안 되는 것은 그 세 군데가 막혀서 원활한 소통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혈자리도 있을 뿐더러 노폐물이 많이 쌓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프고 예민해요. 여기가요. 음능천은 바로 이 부분이 음능천이에요. 그 다음에 바깥 부분.
양분.
바깥 부분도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마사지 제대로 받고.
그렇죠? 이게 13번이고, 자, 14, 15, 16, 17, 18번을 한꺼번에 할 테니까 잘 보세요. 동작은 똑같은데 끝에서만 양다리 쓸어 올려서 14번 사지로 끌어주기, 지관절로 끌어주기, 장심으로 끌기, 방광경 끌기. 얘기만 들으시죠? 사지로 끌어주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손을 이런 식으로 겹칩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 부분은 이쪽 혈관, 이쪽 장심은 이쪽 혈관을 동시에 밀어주는 거예요. 이게 겹친다 해서 첩장이라고 그래요. 첩장. 겹쳤다 해서 첩장. 손을 첩장을 해서 같이 끌어올립니다. 이때는 조금 서서 해요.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끌어올려주고 돌려서 이 사지로 끌어내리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관절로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장심이라고 했죠? 장심으로 끌어내리고, 방광경은 우리가 경혈에서 이 뒤쪽으로 흐르는 정 가운데로 흐르는 게 방광경이에요. 그래서 방광경이 어려우면은 그냥 장단지나 뭐 그런 식으로 말을 바꿔 쓰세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쪽으로 흐르는 그 경락을 방광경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연속 동작으로 지금 15번부터 17번까지, 17번까지, 14번부터 17번까지 한 동작으로, 자, 갈게요. 연속 동작으로 갑니다. 자, 사지로 끕니다. 사지. 그러니까 사지에 힘을 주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이 벌어져야 되겠죠. 그래야 사지에 힘이 가겠죠. 그러니까 이걸 살짝 벌어주면 사지에 힘이 갑니다. 이런 식으로 사지, 그 다음에 지관절을 끌어주고, 지관절을 끌어주는데 주의할 점은 어느 특정 부위를 긁으면 아파요. 그래서 이쪽 전체적인 면적이 많이 닿게 이쪽으로 긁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긁어주고, 그 다음에 장심으로 긁어주고, 사지의 반대죠. 사지는 이쪽을 벌어줬지만은 장심은 또 위로 사지 쪽을 벌려줘야 힘이 가겠죠. 밀고 밀고 사지로 끌어주고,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은 방광경을 이런 식으로 끌어줍니다. 손으로 힘을 줄 필요 없이 이 발의 무게로 의해서 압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 힘을 더 주려면 좀 잡아주면 되고요. 어때요? 시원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18번까지 했어요. 자, 19번은 무릎인데, 무릎을 여기가 슬개골이 동그랗잖아요. 이 부분을 위로 밀고 또 손을 바꿔서 아래도 밀고 반원을 그려서 삥 돌려주고, 자, 연속 동작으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성장판이라면서요. 거기가 어디예요?
성장판은요, 이 발목에도 있고 무릎에도 있고
예, 예,
칸만 와요.
칸마다 벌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무릎을 자극을 해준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슬개골이 잘 돌아다녀야만이 무릎이 안 아프고 어떤 퇴행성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무릎이 안 아프지.
퇴행성 있는 분이나 무릎이 그 관절이 안 좋으신 분은 딱 굳어갖고 거의 붙어 있어요. 이게 잘 안 놀아요. 그래서 무릎이 잘 놀게끔 이 자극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18번까지 끝났습니다. 여러분 19번은 지우세요. 자, 그래서 19번은 안 할 겁니다. 20번은 무릎을 세우고 수건으로 발등을 감싼 다음에, 자, 발등을 제가 밟을 건데 어떻게 밟아야 되냐면은 발등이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렇게 밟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밟아야 덜 아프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감싸놓고 발을 이렇게 밟을 겁니다. 이런 방법도 있고 예쁘게 옆으로 앉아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저는 좀 터프하게 밟겠습니다. 자, 밟아서 자, 장단지를 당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몇 번이냐면은 20번에 1번이죠?
예,
20번에 1번. 이런 식으로 당겨주는데 이건 어떨 때 하느냐? 갑자기 등산을 했다든가 뭐 공을 찼다든가 운동을 심하게 했을 때 여기가 뭉치죠?
예.
그럴 때 이 장단지를 풀어주는 방법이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그러면 손도 못 대게 아프겠죠? 그래도 좀 참고 이걸 한번 하고 나면은 일주일 그거 할 거 하루 이틀이면 풀려요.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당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정맥 동맥을 모직으로 돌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3번은 깍지를 껴서 뽑아주는 거예요. 끝으로 이렇게 뽑아주는데, 뽑아주다 보면 끝에까지 잡다 보면 이 살이 물릴 수도 있죠. 손에 이렇게 물리면 아프니까 끝에서 이렇게 한 번씩 튕겨줍니다. 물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 자, 장단지가 굵으신 분은 깍지를 못 끼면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예. 이분은 제가 깍지를 낄 수가 없죠? 자, 이런 식으로 20번에 3번을 끝내고, 자, 수건으로 닦는 건데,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럴 때는 수건을 따뜻하게 물수건을 해서 닦아줍니다. 근데 저는 그런 방법을 쓰지 않고 이건 건포 마사지라고 마른 수건으로 닦아줄 겁니다. 마른 수건으로 피부를 자극해주면 피부가 건강해져요. 자, 이렇게 잡고 크림을 전부 다 좋은 닦아줍니다. 자, 크림 묻어가지고 수건이 잘 안 닦이니까 딱 이렇게 잡아요. 이런 식으로 잡아서 너무 힘을 주면은 수건이 잘 안 밀리니까 살짝만 위에만 자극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때려 깨지겠네.
어휴, 하고 엄청 많아요.
이쪽 살하고 완전히 틀려버리네.
자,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주고 수건 쓰는 법도 따로 있어요.
이쪽은 앞으로.
자, 이렇게 두면은 수건에 크림이 어디 어디 있죠? 여기만 묻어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밑에서 닦아주는 거예요. 크림 묻은 수건으로
백인인데 이건 앞으로.
이런 식으로.
60분.
그리고 크림 묻은 수건을 땅에다 깔고
틀려지네.
이제 안 묻은 쪽으로 이제 닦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닥만 잡아서 발가락을 사이사이 다 닦아주는 거예요. 싹 벌려서 이런 식으로. 발가락 벌려서 사이사이 다 닦아줍니다.
남편들이 집에 가서 한 번만 해줄 거니.
자, 이런 대우를 받으면 어떤 사람이 감동을
맞겠네요.
안 할 수가 없겠죠. 예?
아, 참.
어디 가서 이런 대우를 받습니까? 그러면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고객들한테 했을 때는 그분이 <laughs> 호주머니를 열겠어요? 안 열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닦았습니다.
이것만 지대로 받아놔도 괜찮겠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발에는 이제 크림이 잘 어쨌든 간에 묻어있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전체도 잘 닦았다고 봅니다. 왜 닦냐면은 이제는 발반사법을 이렇게 하고 발반사법을 들어갈 거예요. 봉으로 들어간다든가 하니까 미끄러지지 않도록 크림을 다 닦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수건을 거기는 나오진 않았지만 수건으로 발을 감쌉니다. 자, 이렇게 감싸서 이게 수건이 엄청 큰 수건인데 발이 안 싸집니다. 자, 이렇게 수건 감싸서 어떻게 자극을 해주냐면은 발 아치 부분이 있죠. 아치 부분을 이렇게 대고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잡아서 막 이렇게 꺾어주는 것이 아니고 지그시 한 번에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 여기 잡고 지그시 한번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발가락을 제끼고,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발가락을 제끼고 뒤꿈치를 당기면서 미는 겁니다. 발가락을 제끼고 뒤꿈치를 당기면서 지그시 이완을 시킵니다. 끝. 자, 이 발과 이 발의 차이점이 있어요?
하얗고.
없어요? 혈색이 틀리죠?
네.
자, 그러면은 오른발을 이제는 연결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보세요.
저 옷도리를 벗고 하시죠.
자, 일단 크림을,
힘드시면.
예, 촬영 때문에 안 됩니다. <laughs>
보이네요.
자, 이렇게 크림을 어느 정도 적당, 크림이 너무 많으면은, 발이 너무 많으면은 어떤 그 테크닉이 잘 안 나와요.
그래.
그러니까 적당량을 덜어서 전체적으로 싹 도포를 한 다음에, 지금 이 정도 양이면은 한 세 사람 쓸 양인데 한 번 했습니다. 이분은 더 씁니다. 더 써. 모질라서.
수상한데.
그죠? 수상해. 아무래도 뭔가 흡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저 찍어놨으니까 지금 이제 빼지도 말지도.
자, 이렇게 도포를 1번 크림을 펴기, 그 다음에 밀기는 이런 식으로 잡는다 했죠? 자, 지금부터 설명 않고 쭉 나가겠습니다.
예. 예.
자, 이게 1번, 2번. 항상 오른손은 바쁘지 않으면 꼭 어디를 재주세요. 바쁘면 상관없 어디 가도 되겠지만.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저게 제일 시원하겠다.
예, 자, 받아보시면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이쪽은 멀으니까 이쪽 손으로 해결을 하고.
통통해서 못해요. 잠도 못 가겠어요. 응?
아파서. 그래도 하는 게 좋을 텐데.
자, 지관절은 끝났고 이제 중족골 일자 펴기.
다 고쳤어. 좀 되니까 없으시더라. 그럼
자, 종족골 돌려주기, 밀기. 이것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일단 한번 받아보시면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지골, 중족골, 종족골은 다 끝났고 발바닥 두 가지 동작 이런 식으로.
집에서 가면 해주면 계속 해달라 해서 할 생각을 하지 마라.
자, 지관절로 밀고
계속 해달란다고.
건강하게 사시는 게 좋잖아요.
아유, 근데 기빠져요. 계속하면.
발등 두 가지 동작. 짜기와 엇갈려 쓸어주기 모지고. 그 다음에 발목에서 두 동작, 고관절, 발목 짜주기, 무지구로 정맥동맥 올려주기. 자, 연결 동작입니다. 이제 지관절, 주먹 쥐고 지관절, 그 다음에 장심, 그 다음에 방광경, 그 다음에 무릎, 상하. 자, 발을 접고 20번에 1번,
잘
2번, 3번. 자, 그리고 닦아주기.
자, 다 닦고 감싸서 꺾어주고 반대로 당기면서 꺾어주고 여기까지입니다.